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포입니다. 오늘은 뉴비로 두 번째 시간.
와우.
헤비가 shotgun을 들어요. Wow. 이게 바로 진정한 newbie. 스파이 소리 안 들리네. 아, 아니구나. 아무튼 뉴비로 해볼 거예요. 와! 깜짝이야. 어?
수술 성공이다.
<laughs> 야, 진짜 newbie처럼 자연스럽게 한다게 돼, newbie처럼. 야, 총알 다 떠.
어디가? 나 돌격한다. 나 돌격한다, 이.
야, 그래도 heal은 해줘야지.
힐하는 게 뭐예요?
지금 나 방금 그렇게 하는, 지금 그렇게 하는 거야.
힐하는 게 뭐예요?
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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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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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laughs> 야, 니 체력 없다, 야. 야, 근데 나 지금 shotgun 들고 있는데 음식 게이지가 있어.
어찌만 나.
뭐야?
야, 버그 같게.
버그인데, 이거? 야, 근데 지금 우리 가방, 저 지금 우리 가방.
하하하.
The enemy has dropped our intelligence.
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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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난 죽었어.
아, 뺏겼어. 까비. 야, 근데 지금 우리 팀 황동야수 헤비가 그 스파이 뭐하고 있니? <laughs> 저 스파이 뭐하는 거야? 와, 무기를 한번 바꿔봐야지. 이게 황동야수라는 건가? 아, 가방에 지금 저기 있는데. 아, 저 스파이 뭐, 아, 저 스파이 뭐해? 아, 에라이.
내가 주작이 총을 몇 명이나 죽인 거야?
뭐?
나 주작이 총을 몇 명이나 죽인 거야?
근데 몇 명 죽였는데?
오, 얄루, 난 가보겠어.
The enemy has dropped our intelligence.
<laughs> 야, 샤피 두 마리, 두 명이 있다, 상대팀에.
The enemy intelligence. Our intelligence has returned to our base.
뭐야? 너 몇 명을 죽이는 거야 대체 지금?
왜?
에, 저 가방, 가방, 가방. 야, 가방. 야, 아무리 뉴비여도 가방을 지켜야 돼.
어, 젠장. 난 하수구에 있어.
빨리 뛰어와.
The enemy intelligence returned to their base. The enemy has dropped our intelligence.
우리 팀에 데모나이트가 있니? <laughs> 뭐지? 야, 같이 다니자. 같이 다니자. 같이 다니자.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방이 어디 있는 거야, 슈벌.
그냥 싸봤는데 혹시나 해서.
아! 야, 14번, 야, 14번 죽이고 2번 죽었는데? 야, 근데 우리 팀이 지금 샤피 한 명에 황동야수 헤비 하면 이거 뭐냐? 이거 골 때리는데, 룩이? 야, 저거 죽이면 내가 인정해줄게, 저거 뉴비로. 어?
죽었네, 이미. 누가 죽였지만.
와, 새로운 무기네? 와, 샌드위치가 무기였구나. 와, 정말 좋다. 어, 이건 또 뭐야? 휴일빵. 어? 아이.
안 돼, 가방!
야, 이번 판은 그냥 지겠는데? 이번 판 그냥 100% 지겠는데? 야, 그래도 뭐 어때? 뉴비룩으로 킬이라 따는 거라도 중요하지 뭐. 안 그러냐?
어. 와, 2kill이다.
와, 18kill이다. 야, 저 헤비, 야, 저 스나이퍼 있다. 조심해라. 야, 근데 우리 팀이 방어는 안 하고 공격만 하고 있네? 와! 와, 너무 셌다. 어? 근데 우리 팀 이제, 야, 두 번 뺏기고 이제서야 방어를 한다고? 좀 심한데? 와, 이게 뭐지? 와, 강철 주먹? 너무 세 보인다. 와, 방방아, 이것 봐. 강철 주먹이라는 거래, 이게.
왜? 와, 이게 메디건이래. 힐하는 거네? 어떻게, 이거 공격하는 게임 아니었어?
아마 안녕, 힐하면서 아군을 도와주는 거는 있지 않을까? 어, 그거 어디 갔어?
아, 죽었어.
느리다. 느리다. 나 지금 너 지금 나 보고 있냐?
어,
느리다.
느리다.
한참 느리다. 와, 체력 9 남았는데 이거 다 죽였다고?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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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와, 이게 체력 회복해주는 거였네? 정말 대단하다. 이제 헤비도 자위를 할 수가 있어.
Our intelligence has returned to our base.
뭐야, 이 스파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여러분 개. 야, 우리 팀 그냥 게임 던진 것 같은데? 야, 우리 팀 그냥 게임 던진 것 같은데 안 그러냐?
게임 던진 거 보면 쟤네 뉴비인 것 같은데.
야, 근데 확실히 우리 팀 뉴비 팀이긴 한 것 같아. 지금 레벨 상태를 봐봐 지금. 도대체 주사기총을 몇 명을 죽이는 거야 너 지금 대체? 아, 요즘 대체 주사기총을 몇 명을 죽이는 거야? 네. <laughs> 게임 나갔어? 느리다. 한참 느리다.
Alert. The enemy has taken our intelligence.
어? 기다렸다는 듯이 가방 가져가네.
와, 브루트 자우거다.
The enemy has dropped our intelligence.
미친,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시끄럽지가 운전은 뭐야! 야, 샤피가, 씨! 야, 씨, 야, 저거 지금 우리 팀에 샤피가 지금 있거든?
어.
야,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야, 황정에서 헤비가 3명이서,
We have taken the enemy intelligence.
저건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야, 저건 거의 미친, 저건 거의 미친 거 아니야, 저건? 내가 3명 다 죽인다. 아, 3명 후보야! 젠장! 1명 후보야! 야, 이거 나가면 안 돼!
Has returned to our base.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Enemy has taken our intelligence.
황당해서라고, 황당해서라고, 미친놈아. 아무리 뉴비라도 너무, 너무 무리한 거 아니, 너? 어?
아니, 이 새끼.
<laughs> 야, 이번 판 그냥 졌다.
안 돼. 아이야. 이렇게 된 이상 저 헤디 콤보라도 죽이고 간다. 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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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Intelligence will return to their base.
으아!
<laughs> 야, 그래서, 야, 뉴비로.
뭐요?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한 판만 더 하자. 은근 재밌네, 이거. 아, 지금 다시 계속 하려 했는데, 솔직히 더스트 블로우, 계속 아까부터 더스트 블로우, 더스트 보우나, 자, 지금 더스트 블로우 걸렸고, 아까는 수렘이랑 큐퍼도 계속 걸려가지고, 이거 이렇게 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여기서 마칠게요. 죄송합니다. 자, 뉴비로 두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푸티스!